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16, 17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clears throat> 뜻을 정한 다니엘이 한 것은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밖에 없습니다. 기도만 하면 됩니까? 우리가 진짜 기도할 수 있다면 세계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기도를 할 수 있다면 뭐 대통령이 되고 뭐 세계 왕이 되고 그 얘기냐? 그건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꼭 돼야 되냐? 뭐 대통령이 될 필요는 없는 거죠. 우리가 영적 세계를 우리가 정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우리가 기도할 때 흑암 세력이 무너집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집니다. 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영적 서밋은 세상 서밋에게 답을 주는 그런 응답을 누릴 수 있고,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같이 빛나게 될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 안 할 이유가 없죠. 진짜 이게 맞다면 사탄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방해하겠죠. 어떻게 방해하냐? 시작을 틀리게 해버립니다. 시작을. 어떻게 시작이 틀리냐? 기도라는 것은 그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불신자 종교인들의 기도는 그냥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섬기는 신한테 그냥 뭐 요구하는 거예요. 문제 해결해 주세요. 내 소원 이루어 주세요. 어디를 가든 다 그 기도밖에 안 합니다. 그런데 진짜 참된 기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게 기도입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해서 왜 기도했냐? 하나님이 먼저 이유를 알게 하셨어요. 왜 이스라엘이 멸망했는가? 이유를 알게 하셨죠. 왜 성전이 파괴되었는가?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성전인데 그게 어떻게 파괴될 수 있습니까? 근데 그 이유를 알게 하셨죠. 이스라엘 후대가 그렇게까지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내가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게 다니엘이죠. 그 이유를 알게 하셨습니다. 왜 그러냐? 복음을 놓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빼앗겼기 때문에 멸망하고 파괴되고 포로된 것입니다. 그것을 다니엘은 붙잡았고 그것을 누리는 기도를 한 것입니다. 죽는 것을 알면서도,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시작을 바르게 해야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데 자꾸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시작이 되니까 우리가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24 기도 시스템. 원래는 산업인의 24 기도 시스템이죠. 근데 꼭 산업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 자녀 구원받은 성도들은 다 동일합니다. 24 시스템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24 기도이죠. 유 목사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진짜 기도, 참된 기도가 무엇이냐? 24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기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 듣고서 바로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사도행전 2장 21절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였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 구원은 뭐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어떻게 구원을 얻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죠? 그러면 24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진정한 기도이다. 그럼 우리가 24시 예수, 예수, 예수 하고 있어야 되나요? 그렇게 하고 있으면 할 수 있으면 하면 되죠. 근데 그거는 누가 봐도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24시 주의 이름을 부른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24시간 누리는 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24시간 누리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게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 병 나아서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게 기도가 아니라 병에 걸려도 우리 자녀가 혹시 지금 방황하고 있어도 내가 너무나 가난하고 너무 힘들고 해도 그 현장에서 지금 하나님이 주신 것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다윗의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지금 왕이 군대를 보내서 지금 쫓기고 있고 죽을지 모르는 잘 데가 없어서 지금 노숙하고 있고 그러한 가운데 다윗의 고백은, 기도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 말이 뭐죠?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의 축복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누리고 있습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게 다윗이 누린 구원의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얼마든지 구원의 축복 누릴 수 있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것을 누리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시 기도는 참된 치유이고 24시 기도는 참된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시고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흐름이죠. 말씀에는 흐름이 있고 기도의 흐름이 있고 전도의 흐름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드는 것이 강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으면 꼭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면 그 흐름의 방향에 따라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속으로 나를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그 강물의 흐름에 따라 흘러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무슨 말이냐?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안류 박사원 말씀 가운데 이 흐름에 대해서 한 번 더 깨닫게 하셨는데, 매일 똑같은 본문으로 똑같은 목사님이 매일 똑같은 말씀을 하셔도 새로운 은혜를 받을 수 있다. 왜 그러냐? 매일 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매일 똑같은 말씀을 하신다 하더라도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어제 내가 만났던 사람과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어제 내게 일어났던 일과 오늘 내게 일어날 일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나도 흐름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말씀이 어제의 나에게 다르고 오늘의 나에게 다르게 적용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왜 우리가 그 말씀이 똑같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 말씀의 은혜를 못 받냐? 나에게 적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그 흐름 속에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맨날 똑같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니, 뭐 언제까지 예수가 그리스도냐? 매일 내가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예수가 그리스도라 할지라도 나에게 다르게 적용된다라는 것이죠. 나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는 늘 영원히 같은 영원한 언약인데, 이 언약이 어제 만난 사람에게 전달되고 오늘 만난 사람에게 전달되고 내일 만날 사람에게 전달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은 꼭 이렇다라고 정의 내릴 필요는 없지만 흐름은 무엇이냐? 나에게 적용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편집과 똑같은 말이죠. 그것을 위해서 나에게 집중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죠. 내가 그것을 묵상한다라는 것과 똑같은 말이 됩니다. 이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고 내가 있는 현장에서 그것을 확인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한 24 기도 시스템이라는 것이죠. 다니엘이 똑같은 말씀을 매일 붙잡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매일 이루어지는 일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중에 어느 날 사자굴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늘 똑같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 됩니다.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 축복만 누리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만 선포되냐? 안 그렇잖아요. 본문이 달라지고 제목도 달라지고 내용도 달라지고 등장하는 성경의 인물도 다르고 나에게 적용하는 구체적인 방법도 다릅니다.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이 배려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냥 기도 제목을 잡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일어나는 일과 일어난 사건과 만남과 내가 하는 업과 내가 가는 지역 모든 것을 다 연결시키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냥 막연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하는 모든 것과 연결시키는 그 기도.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거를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거 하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일반 사람들과 엘리사와 뭐가 달랐냐? 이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제자들은, 엘리야의 제자들은 안 따라가요. 근데 엘리사는 끝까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게 다르다라는 것이죠. 무조건 따라가면 되냐? 지금 따라다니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겉옷을 벗고서 이렇게 물을 치니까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걸어서 지나갔죠. 엘리야를 불러가시고 난 다음에 엘리사가 똑같이 엘리야의 겉옷으로 물을 치니까 갈라졌어요. 그래서 2장 9절에 건너매 그건 엘리야와 함께 건넜고 엘리야 불러가셔도 또 물을 치니까 또 갈라졌어요. 엘리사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나에게 적용했다라는 것이죠. 또 건너갔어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뭘 따라다니라는 얘기가 아니라 똑같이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우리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애굽 시대 때, 왕정 시대 때, 포로 시대, 속국 시대 때 모든 사람들마다 다 똑같은 응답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모세가 어머니로부터 언약을 붙잡게 되었죠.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확실한 사명을 주십니다. 그게 어떤 사명이죠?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해라. 우리가 사흘 길쯤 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다. 그렇게 했나요? 뻥치고 그냥 나온 거 아닌가요? 실제로 출애굽기 19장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회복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예배를 회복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회복하는 응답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고 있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laughs> 귀 다 있는데요. 누구 귀 막고 있나요? 근데 예수님이 왜 그 말씀하셨죠? 적어도 사람들이 귀는 있지만 못 알아들을 것을 전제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예배 드리고 있지만 진짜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진짜 우리가 흐름 속에 있습니까? 날마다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고 진짜 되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그것을 누리는 기도하고 있습니까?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진짜 예배를 회복했다. 그걸 염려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진짜 우리가 예배를 회복했다라면은 더 바랄 것도 없죠. 모든 게 다 회복되었는데 그럼 우리가 감사할 것밖에 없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배가 회복되었는데요. 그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불신앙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놓쳤죠? 예배를 놓쳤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멸망, 교회 실패죠. 성전의 파괴, 예배 실패죠. 후대가 또 포로될 수밖에 없습니다. 후대 실패죠. 이게 다니엘 때 일어난 게 아니라 출애굽 때도 있었고 지금도 반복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면 뜻을 정한 다니엘처럼 우리가 뜻을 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죠? 왕정시대 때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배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기도하고 있었죠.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붓습니다. 다윗이 예배를 회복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 또한 오바댜가 예배를 회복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예배를 회복하죠. 엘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특히 도단성을 중심으로 해서 7,000 제자가 예배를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로시대 때 그것을 알고 있었던 다니엘은 예배를 회복하죠. 아, 내가 포로로 끌려온 게 아니라 이 바벨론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하구나. 내가 선교사로 파송된 것이구나. 선교사로서 거기에서 예배를 회복합니다. 그죠? 에스더가 예배를 회복하죠. 이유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가 유다인임을 말하지 마라. 알고 있죠. 이제 말하라. 알고 있죠. 응? 그리고 바울이 드디어 무너졌던 저 포로로 끌려간 그 후대를 회복하는 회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교회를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후대를 회복하는 것이죠. 모든 말씀이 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흐름 속에 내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24 기도 시스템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와 내가 하고 있는 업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을 적용하고 내가 하는 일과 연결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연결합니까? 24 기도 시스템을 연결하라는 것입니다. 그 응답 됩니까? 그건 하나님이 하실 수밖에 없는데 24 기도 시스템까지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응답을 안 주시겠습니까? 왜 우리가 응답이 안 됩니까? 24 기도 시스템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실패하고 있고 전도가 이제 부담스러운 것이죠. 24 기도 시스템이 회복되어진다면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시대를 살리는 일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포로된 후대를 살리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고 특별히 여러분들이 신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신학생이냐? 이제 RTS 주일에 이제 말씀이 선포된 것인데 꼭 RTS 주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신학생들을 위해 기도할 필요가 있죠. 네. 선지생도들처럼 엉뚱한 소리 하지 않도록 오직 복음과 전도와 선교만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24 기도 시스템이 먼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내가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냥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예전에 주님이 길 되신 것 지금도 되시니 이것이 우리의 기도라는 찬양이 처음에 들었을 때 이해가 안 됐는데 예전에 주님이 길 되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기도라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기도예요.
나머지는 다 더해 주십니다. 다른 거 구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님 내 건강, 하나님 우리 자녀, 우리 가정, 하나님 그런 거 기도하실 필요 없어요. 예수님 그런 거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만 구하면 하나님이 다 더해 주십니다. 지금 이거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서 이제 멸망하고 파괴되고 지금 포로 되었다라는 것이죠. 뜻을 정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누리는 기도가 회복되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정말 그 기도 요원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